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안녕. 오늘은 금요일 9월 18일. 내일도 보라색으로 맞추고 우리 화장, 눈화장도 보라색으로 맞추고. 안녕. 내일로 1일차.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 어, 그렇죠. 근데 그렇게.
짠짠짠. 맛있겠다.
대박. 나 잘 찍고 싶은데.
응, 맛있게 따주세요. 긴장했나요?
와웨가 뭐죠?
사장님한테 물어봐. 와웨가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봐봐요. <laughs>
와웨가 뭐지?
어. 내가 인스타 그 스토리를 너무 많이 봤나 봐요. 그 와일드웨이브 거.
왜?
아, 거기 다 와웨라고 부르던데?
아, 진짜로?
어.
부산 사투리 겁나.
와웨. <laughs> 와웨. 와웨.
짠.
짠.
또 찍고 있나? <laughs> 무슨 일이세요? 아, 몰라요. <laughs> 사진 찍으려다가.
왜 자꾸 인터뷰하지 마, 그렇게.
아니요?
말 좀 해줄래?
광안대교?
관광객, 관광객. 내 실화국집 없어졌다. <laughs> 이거 예쁘다.
와, 예쁘다.
관광객. 관광객 스타일.
나 관광객이야.
지금이다. 관광객이 걸어간다. <laughs> 걸어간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관광객이 걸어간다. 사진 찍으면서 걸어간다. <laughs> 좋아한다. 흥이 났다. 신이 났다. 부끄럽단다.
오륙도로.
전에는 내려갈 수 있었는데 지금 파손돼가지고 못 내려가게 한다.
아. 오륙도 스카이워크.
말도 안 돼. 와, 이거 신기하다, 진짜.
알고 있었지.
금방 간다, 근데. 그니까 금방이네.
아, 다가올 때 너무, 너무 웃겨.
아, 귀여워. 어떡해.
안녕. 1번 뽑으라고.